오늘도 우리보다 먼저 이곳에 임하셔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이 자리에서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확실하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 뜻이었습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신다라는 그 말씀을 승천하시면서 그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끝날까지 언제나 어디서나 그 약속을 더욱더 은혜롭게 그렇게 상세하게 약속하신 우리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그렇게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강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렇기에 우리에게 있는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 성별된 이 예배 시간만 우리에게 은혜가 내려지는 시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더욱더 많은 시간 우리와 함께 호흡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의 시간이 우리에게 더 많은 복을 캐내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나올 때 많은 기대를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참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새로운 소망과 힘, 그것을 허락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시간이 우리의 일주일의 생활 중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 하나님의 선물이 가장 많이 부어주는 시간, 그런 시간일까요? 밭에 감추인 보화 캐내는 시간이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실은 여러분의 밭은 정말 그 보화가 충분히 매장되어 있는 그 밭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여러분의 일터, 가정, 그 많은 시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바로 그곳이 밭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 바로 그 보화가 가득 매장되어 있는 밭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 이 시간 참 소중합니다. 이 시간이 그토록 소중한 이유는 이 시간이 내 삶의 그 감추인 보화를 캐내는 시간이라서가 아니라 내 진짜 밭에 나가서 그 보화를 캐내어 볼 수 있도록 호미를 갈고 곡괭이를 연마하고 삽을 정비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소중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가 캐내어야 할 보화가 가득한 나에게 허락한 그 밭은 우리의 일상, 그 장이 펼쳐지는 내 삶의 터전입니다.
오늘 말씀을 선포하는 전도서의 전도자는 우리에게 그 우리의 일상이, 내 삶이, 내, 나에게 허락된 그 일이 그 속에서 누리는 진짜 낙이 있다고, 진짜 선물이라고, 가장 큰 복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모든 것이 헛되다고 이야기하는 전도서의 전도자입니다. 더군다나 먹고 살자고 하는 일, 혹은 열심히 해서 부의 축적을 누리는 것 같은 그런 일은 정말 헛되다고 이야기할 것 같은, 아니나 다를까 오늘 말씀 바로 앞부분에서는 그렇게 뭔가 재물을 쌓는 것, 풍요 이런 것 헛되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만큼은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그 모든 수고, 그 수고 중에 낙을 보는 것이 선하답니다. 아름답답니다. 그것이 그가 누릴 몫이랍니다. 그러니까 내 몫은 바로 그렇게 일평생 하늘 아래에서 그렇게 해 아래에서 모든 수고하는 것, 그 수고 중에 누리는 낙, 그것이 큰 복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 보는 낙, 그것은 무엇일까? 아, 직감적으로도 그저 단순히 일한 대가, 그 보수 받아서 먹고 사는 것, 그것을 낙으로 여기는 것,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저 열심히 일해서 부의 축적을 이루면 그것이 아름답다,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아닐 겁니다. 그것으로 만족하고 살아라, 그렇게 읽을 수 있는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인물들이 그렇게 해 아래에서 행했었던 그 모든 수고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그 진정한 낙, 선물과도 같은 그 진짜 복, 그것을 제대로 찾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일상, 일하는 것, 그때 얻게 되는 낙, 그것은 바로 그 우리의 일상, 그 자리에, 그 일상에 예수님이 찾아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제자들은 자신의 일터에 있었습니다. 일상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일에 매진할 때 그곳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어부들이었던 그 제자들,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그물을 씻었다는 것은 그날의 조업을 마쳤다는 겁니다. 이제 정리를 하는 겁니다.
밤새 조업을 마무리하고 이제는 내일의 또 그 조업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바로 그렇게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에 예수님의 제자들, 어부였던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허탕쳤습니다. 밤새 아무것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그물을 씻고 내일을 준비하는, 그렇게 일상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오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물고기 낚는 일과 비슷한 사람을 취하는 일, 그것을 맡기신다고. 이렇게 주님은 우리의 일상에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할 일, 진짜 해야 할 일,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을 내가 하는 일에 빗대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설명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오시는 우리의 일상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겁니다. 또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훈련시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까지 준비시키십니다. 일상에서 훈련시키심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결정적인 때까지 준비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사용된 것은 사울왕의 군복, 노트구, 갑옷, 칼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왕의 무기였다면 가장 일 등급이었습니다. 그 어떤 무기보다도 강력한 무기가 바로 그 사울왕에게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맞지 않는 것, 그것은 그냥 그림의 떡입니다. 소년 다윗에게는 그 강력한 사울왕의 무기가 필요 없었습니다. 자신이 금수를, 금수들로부터 자신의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했던 그 물맷돌질, 그것이 그 큰 골리앗, 그 전문 전사, 군사, 매일 전투만 했었던 그 골리앗을 때려 눕힐 수 있는 그런 무기였다는 겁니다. 일상에서 훈련되어진 반복되는 그 일이 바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가 된다는 것, 그 날을 위해서 준비시키시는 것, 훈련시키신다는 겁니다. 또한 일상의 자기 일을 잘 감당하는데 온통 마음을 쏟아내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정말 귀한 것을 주십니다. 일천 번제를 드린 솔로몬이었습니다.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꿈속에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일천 번제, 그것은 내 모든 것들을 드리는, 전심을 다해 드리는 그 제사, 예배를 드렸다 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겠습니다. 아, 역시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드리는 그 정성 들인 제사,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게 큰 복을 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은 솔로몬은 그렇게 일천 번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 예배를 드림과 동시에, 그와 동시에 자신의 그 일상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진정한 삶의 예배자였습니다. 내 일에 필요한 것을 구할 줄 아는 지혜자였다는 겁니다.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그는 이렇게 응답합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 많은 백성을 재판하는 일, 그것이 솔로몬이 왕으로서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매일 하는 일이었습니다. 매일 감당해야 하는 사명이었습니다. 무엇이든 구하라, 내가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솔로몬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나에게 맡겨진 일, 매일 하고 있는 그 일에 필요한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한 겁니다. 그 대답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열왕기 기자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든 대답을 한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그 마음을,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렇게 다시 한번 주십니다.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자기에게 맡겨진 그 일상의 임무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 지혜를 구한 그 솔로몬에게, 그런 진정한 신실한 삶의 예배자에게 하나님이 그 구한 지혜를 주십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것까지도 다 주십니다. 허락된 일상에 최선을 다하는, 열심을 다하는 그 자세에서 오는 낙은 바로 그렇게 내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뿐만 아니라 그 다양한 은혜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끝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익숙하게 사용하는 그것을 통해서, 어떤 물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적을 이루십니다. 그것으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 약속을 뚜렷하게 보여주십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낮아짐으로 계속 성숙을 연습해가고 있었던 모세에게 하나님 찾아오십니다. 그 광야 생활에서 모세를 위로할 수 있었던 것, 의지가 되어줬던 것, 그것은 그의 손에 들린 지팡이였습니다. 그 지팡이는 양들을 치는 데도 사용되고 힘든 길을 가는 데에도 사용되고 다양한 그 일들을 감당하는 데에 있어서 유용하게 쓰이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뭐 대단한 것 아닐지라도 그러니까 의지할 수 있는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그렇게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도구였습니다. 그의 일상을 내내 함께하는 도구였기에 그의 일상을 표현하는 그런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삶의 그 한복판으로 찾아오셔서 그를 사용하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말씀의 신실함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모세가 의지했었던, 일상에서 너무나 친밀하게 들고 있었던 그 지팡이, 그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손에 너무나 익은 내 일상과 함께하는, 내 일상을 표현하는 그것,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신실함을 입증하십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그것 의지하지 말고 너의 경험, 내가 항상 갖고 있었던 그 익숙함, 그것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고, 그래서 그 지팡이를 던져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친밀한 지팡이를 던지니까 뱀이 됩니다. 놀라니까 모세가 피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뱀이 된 지팡이를 잡으라 합니다. 그러니까 그 뱀의 꼬리를 잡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일상의 그 익숙한 것을 그 모습 그대로 사용하면서 그걸 의지하지 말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만지시는, 하나님이 그 일상으로 오셔서 다시 그 똑같은 지팡이를 사용하실 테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똑같은 지팡이를 다시 잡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뱀의 꼬리를 붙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물리는 것이 인지상정, 당연한 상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믿고 그것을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 명하시니까 뱀을 잡았을 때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됩니다. 내 삶에 너무나 유용했던 그 지팡이는 더 이상 내 지팡이가 아니라, 내가 익숙하게 사용했었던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가 됩니다. 모세는 이후에 출애굽 모든 여정에서 이 지팡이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합니다. 그가 일상에서 훈련받았을 때 함께했던 그 지팡이와 함께 이제는 그 지팡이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데 사용되는 그런 지팡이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상의 모든 삶은, 내 삶에서 함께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의미 없는 것들이 아닙니다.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구원 역사로 그것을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 그것을 드러내는 통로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 내가 감당하고 있는 일로부터 오는 진정한 낙은 하나님이 내 삶의 자리로 오신다는 것. 하나님이 그 일상의 나의 일을 통해서 훈련시키시고 내일, 미래를 준비시킨다는 것. 그래서 결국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군사로 쓰임받을 수 있게 하신다는 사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상이 정말 큰 복이라는 겁니다.
사역을 하면서 훌륭한 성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참 훌륭하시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떻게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일이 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무엇보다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매일 감당하고 있는 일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기억에 남는 정말 훌륭한 성도들이십니다. 홍콩에서 사역할 때 같은 부서를 섬기는 부장 집사님께서 바로 재무금융 분야의 교수님이셨습니다. 지금은 저보다 먼저 귀국하셔서 고려대학교에서 주임 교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분을 귀하게 기억하는 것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한 번은 방학 특강으로 학생들에게 자신의 직업을 소개하는, 전공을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졌습니다. 교회의 어른들과 선생님들이 자신의 직업을, 전공을 우리 학생들에게 안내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이 집사님이 자신의 전공을 설, 설명하면서 직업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고 있다고 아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셨습니다. 재무금융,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돈 다루는 그런 직업입니다. 그런 분야입니다. 그 속에서 복음과 신앙과 전혀 매치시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그 재무금융의 시스템을 정말로 그리스도인의 그런 윤리, 그 신앙, 그런 것들이 묻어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을지 학생들과 그렇게 고민하고 나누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셨습니다. 목회자로서 정말 감사한 그런 고민이었고, 그래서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성도였습니다. 또 바로 전 교회에서 참 역시나 신앙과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투자금융회사 종사자이신 집사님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이미 국내외의 유수한 기업에서 그 투자금융, 그 일을 맡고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집사님이 임팩트 투자라는 분야를 우리나라에 처음 이제 도입하고 시도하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임팩트 투자란, 여러분, 금융 투자는 수익이 있어야 하잖아요. 수익이 최우선 가치잖아요. 근데 보통 일반 금융 투자는 그렇게 수익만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금융이라는 그 분야도 실은 그렇게 돈만 축적하기 위해서 생긴 분야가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로 사람을 이롭게 하는, 우리 인류를 이롭게 하는 그런 일이 바로 금융 투자였는데 이렇게 타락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롭게 하는, 수익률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정말 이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회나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업이나 기업에 돈을 투자하는 그런 행태인 겁니다. 이 집사님이 이 분야를 이제 어느 정도 일을 이루셨으니 이제 새롭게 창업해서 그 일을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임팩트 투자라는 그 분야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돈만 그렇게 바라보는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이 세상이라는 거죠.
이 집사님이 이 일에 지금 그렇게 몰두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젊었을 때부터 고민이 있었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 사회 초창기, 초, 초년생으로서 그때 같이 고민했었던 기독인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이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어떻게 전문, 전문인으로서 성숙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한 친구들이 있었답니다. 이 친구들이 일부러 마음을 먹고 빈민층에 같이 들어가서 사, 사는 겁니다. 그래서 주중에는 자신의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는 그 지역사회를 위해서 돕는 아이들을 과외도 시켜주고 그 지역사회를 위해서 도우면서 우리는 앞으로 전문인이 됐을 때 진짜 기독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 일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그때부터 고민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모임은 이제 해체됐지만 이제 정말 각 분야에서 목사님이 되시기도 하고 교사가 되기도 하고 박사이기도 하고 자신은 그 재무 투자, 금융 투자하는 그 분야에 와서 이제 전문인이 되었는데 그 일을 이제 내가 정말 전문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임팩트 투자에 시작을 했다는 것이죠. 꼭 전문직, 그렇게 대단한 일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이 두 분의 예를 드린 것은 이분들이 전문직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닙니다. 정말 신앙과는 전혀 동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 돈을 다루는 그 일 속에서도 나에게 주어진 이 지팡이가 어떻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면서 내 삶의 자리에서 삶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었기에 우리에게 그런 고민이 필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하루는 워싱턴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한 흑인 청소부가 짜증내면서 청소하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여보시오, 하나님이 당신에게 맡기신 지구의 한 모퉁이를 쓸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청소할 때 베토벤이 음악을 작곡하듯이, 미켈란젤로가 조각을 하듯이, 괴테가 작품을 쓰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십시오. 그 일을 하는 동기가 선할 때, 그리고 올바른 목표 앞에 당신의 삶의 초점을 맞출 때 당신이 하는 그 일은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맡고 있는 그 일이 하찮은 일입니까? 남들이 봤을 때 정말로 볼품없는 일입니까? 그런 일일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고 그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통해서 당신에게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낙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말씀 준비하면서 제 일상을 돌아봤습니다. 나는 낙을 잘 누리고 있을까? 솔직한 말씀으로 그 낙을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말씀을, 설교를 마치면, 아니 설교를 하는 중에도 다음 설교를 준비해야 합니다. 아직 초보 담임 목사로서 그 일을 감당하기도 벅찹니다. 참 죄송합니다. 새영광교회 먼 미래까지 깊이 묵상하면서 그렇게 계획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당장 오늘 설교에 하나님 마음은 어떤 것일까? 무엇을 전해야 할 것인가? 그것을 간구하고 구하는 데에도 제 능력이 부족합니다. 시간이 훅 지나갑니다. 어렵게 월간 계획을 짜고 연간 계획 속에서 다가오는 그 모든 것들을 일정을 대처합니다. 그래서 더욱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새영광교회에 허락하신 사명, 그 놓치지 말아야 할 복, 그런 것 놓치지 않도록, 골든타임 지나가지 않도록 주님 긍휼을 주옵소서. 그렇게 감당하고 있는 제 일상을 돌아보니까 하나님 위로하심이 있더라고요. 이 한 시간 말씀 전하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에서, 또 목양실에서, 길거리에서, 쉬는 시간에도 계속해서 몸부림치면서 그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주신다는 것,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뿐만입니까? 나 혼자 하는 것 아니라 동역자들이 있잖아요. 우리 귀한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계시고, 우리 이렇게 찬양들 계시고, 모든 직분자들 함께하는 이들이 있다는 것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이것이 진짜 낙이구나. 새벽에 일어나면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은 그렇게 똑같은 시간 보내면서 이 시간을 지나가는 것을 아쉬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시간 동행하시면서 내 마음을, 심령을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인정하면서 진정 실하게 꽉 차게 성령의 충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삼, 사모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은요, 이 일상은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주의 성령이 충만한 성, 그 선물입니다. 힘들다고 어렵다고 지겹다고 의미 없어 보인다고 좌절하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오늘이 눈이 부시게 귀한 날입니다. 이천십구 년 방영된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배우 김혜자 씨가 치매 노인을 연기한 이 드라마로 백상예술대상을 받습니다. 그 감격의 순간 김혜자 씨는 그 극 중에 명 나레이션, 마지막 읊었었던 치매 노인이 내 일생을 돌아보며 읊었었던 그 나레이션을 수상소감으로 가름합니다. 잠깐 그 장면을 보십니다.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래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부는 달큰한 바람, 또 해질 무렵 우러나오는 노을의 냄새, 어느 한 가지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또 잊어버렸어요. <laughs> 자기 어떡하면 좋아. 음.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걸 매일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아, 후회만 가득한 과거와 불안하기만 미래 때문에 지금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이 멋있는 말을 정말 잘 외워서 처음부터 끝까지 멋있게 하고 싶었는데 외워지지가 않더랍니다. 그래서 그 대본을 찢어오셨대요. 그래서 또 외우다가 중간에 실수하는 예, 그런 모습까지 예, 정말 인생의 모든 연륜, 그것을 다 경험한 지혜자가 너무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상을 경험하고 있는 이 인류에게 하고 있는 말인 것 같았습니다. 지금을 살고 있는 전도자, 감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명언에 집중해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은 눈이 부신 정말 가장 큰 낙을 바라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주님이 찾아오시는 그 일상, 나를 훈련시켜 주시는 그 일상, 가장 좋은 것을 내려주시는 그 일상, 너무나 익숙한 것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선물로 가득 찬 그 일상, 그 일상을 눈이 부시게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복음의 사람이 예배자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일하러 갑시다. 그 일이 무슨 일이 되었든지, 손주 보는 일이 됐든지, 연로하신 부모님을 돌보는 일이 됐든지, 소소한 밥상을 차리는 일이 됐든지, 그 어떤 일이 됐든지, 그 어떤 일, 그 어떤 것도 하찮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팔도강산에 일하러 가서 가장 큰 낙, 진짜 복, 내 몫을 충분히 누리는 그런 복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